자, 구십사 회 전산회계 이 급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저희 답안으로 빨리 표시해주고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 일 급 해야 되니까. 자, 일 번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제가 이게 재미난 문제인데요. 자, 여러분들 저번에 그냥 대충만 얘기해서 정확히 가르쳐 드릴게요. 어, 출금전표가 있어요. 아, 저기, 이게 뭐야. 자산자본부채가 있어요. 자산하고 부채하고 자본만 일어나면 얘를 우리가 무슨 거래라고 그래요? 얘를 교환거래라고 그래요. 교환거래. 다음 수익과 뭐가 일어나? 한쪽이 다 한쪽이 수익과 비용만 발생하게 되면 한쪽이 전부 다입니다. 그러면 무슨 거래? 손익거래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쪽이 이것이 둘 다, 둘 다 혼합돼 있으면 무슨 거래예요? 혼합거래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보험료만 있으니까 얘는 무슨 거래예요? 보험료. 손익거래죠. 무슨 거래? 한쪽이 보험료 있죠? 다음 얘는 비품과 신용카드 결제 부채만 있으니까 얘는 어, 무슨 거래예요? 교환거래입니다. 출자했으니까 자산과 자본만 있으니까 무슨 거래예요? 교환거래입니다. 그런데 얘는 어, 이자를 이자 비용, 이자 수익과 뭐가 있어요? 현금이 있죠. 수익 발생, 수익도 있고 현금 자산도 어, 있죠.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 얘는 어, 혼합거래가 되겠죠. 정답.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어, 비용 발생과 자산 감소 어, 되죠? 자산 증가, 부채 증가 되죠? 어, 삼 번 틀렸는데요. 자본 뭐가 돼야죠, 여기? 감소가 돼야죠. 거래의 팔 요소 적어놓으시고 해보면 되겠죠? 음. 아, 이, 이거 설명드릴게요. 저기 혹시 이거 이해 못한 분을 위해서 이거만 떨어뜨려서 볼게요. 아이고. 혹시 또 이거 몰라서 이자, 요, 여기를 보는 거, 여기 지금. 여기를 떨어뜨려서 보면 돼요. 이자니까 이자 수익이겠죠. 그죠? 이자 수익 있고 뭘 받았어요? 현금을 받았잖아요. 두 개잖아요. 하나는 수익이고 하나는 어, 현금 받았으니까 자산이고. 그러니까 혼합거래가 되는 거죠. 어, 혹시 모를까봐. 다음 어, 삼 번 문제. 재무보고서 경영성과입니다. 여러분, 경영성과 하면 내가 뭐가 떠올라야 된다고 그랬어요? 어? 수익과 뭐가 떠올라야 된다고 그랬죠? 비용. 수익하면 매출액, 비용하면 매출 원가라고 그랬죠? 자, 수익과 비용입니다. 그러면 뭐가 있겠어요? 이 번이죠. 기부금이 비용이죠? 예수금은 부채, 선급비용 자산. 적으시면 됩니다. 자꾸. 얘는 자산, 얘는 비용이죠. 선급비용 자산이죠. 미지급비용 부채죠.
사 번 문제 또 나왔어요. 재무상태표를 하면 일정 시점의 재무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음. 그런데 사 번이 왜 틀렸어요? 자산과 부채는 유동성이 낮은 게 아니라 뭐부터? 높은 거부터. 유동성 배열법이죠. 오 번 문제. 어, 대손 충당금 잔액은 얼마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쉽습니다. 어, 기존의 대손 충당금이 얼마가 있었어요? 십오만 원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 외상 매출금을 어, 얼마를 회수했어요? 이십. 그러면 이십만 원 더 적립됐네? 오히려 외상 매출금을 못 받을 줄 알았는데 받았죠? 그러니까 삼십오만 원이죠? 자, 그런데 기초의 매출 채권이 얼마였고? 천오백만 원이었고 기말의 매출 채권이 얼마래요? 천만 원. 근데 아, 대손충당금 잔액을 물었잖아요. 기말. 지금은 이거의 몇 퍼센트를 설정하라고 그랬어요. 일 퍼센트만 설정하라 했으니까 따질 거 없네. 요것만 따지면 되겠네요. 요거로는 도로 남아있습니다. 이거의 일 퍼센트니까 얼마예요? 십만 원이. 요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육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뭐 한 거? 틀린 거라고 했어요. 어, 일 번은 맞죠? 매입할 때 부대비용 전부 다 포함한다고 그랬어요. 어, 선입선출법은 먼저 구매한 거부터 판매한 거 맞죠? 후입은 나중에 구매한 거부터 파는 거 맞죠? 어, 개별법은 매입 단가를 개별적으로 파악하는 거. 파악해서 매출원가 재고 맞는데?
삼 번이 나중에 판매된 더
삼 번 나중에 구매한 상품이 나, 아이고 나중이라고 되어 있구나. 자, 이거는 나중에 구매한 상품을 뭐로?
먼저 먼저
먼저로 바꿔야죠. 아이고 이걸 읽어야 되는데. 자, 다음 칠 번 문제 볼게요. 기, 당해 연도 기말 재고액이 오 상품이 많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했어? 이익은 늘어나고 원가는 감소한다고 그랬죠. 이해가 나요? 상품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익은 증가하고 원가는 감소합니다. 왜? 대량으로 사들이니까. 그래서 사 번이 틀린 것 같은데요. 원가는 뭐가 돼야 돼? 줄어든 거니까 과소가 돼야 되죠? 팔 번 문제 맨날 나오는 문제예요. 자동차를 판매하면 뭐야? 재고자산이죠. 영업에 사용할 목적이면 뭐야? 비품이니까 유형자산. 삼 번 같은데요. 구 번 문제 감가상각 방법에는 정액법, 정률법, 연수합계법, 생산량 비례법 이런 게 있었죠? 뭐가 없어요?
삼
다음. 자, 외상매입금 부채를 매입 뭘 받았어요?
팔
할인을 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되게요? 매입액이 줄어들겠죠? 음.
십일 번 문제. 선수이자에다가 저거 먼저 받은 이자니까 선수수익입니다. 선수수익이 부채입니다. 부채를 누락하면 이익은 어떻게 돼 보이겠어요? 늘어나겠죠? 그죠? 다음 부채는 어떻게 되겠어요? 줄어들겠죠? 부채 안 잡았으니까. 그래서 정답 뭐예요? 일 번 같아요. 부채가 뭐? 과소. 수익은 과대가 돼야 되고. 네. 이런 거 상관이 없는 거고요. 십이 번 문제. 또 나왔네요. 자본거래와 무슨 거래? 자본거래 세 가지 있었죠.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 누계가고 이익잉여금은 손익거래에 들어가죠. 사실은 이 십이 번 문제가 이 급 문제가 아닌 거 알겠죠? 일 급 문제잖아요. 근데 낸 이유는 틀려라? 뭐 이런 문제 되겠습니다. 십삼 번 오천만 원을 출자해서 뭐를 했어요? 영업을 개시했어요. 그런데 아이고 얼마 빼갔어요? 오백. 그럼 사천오백입니다. 그런데 기말자본금이 얼마 늘었어요?
칠천.
어, 어, 사천오백인데 칠천 됐죠? 그럼 이천오백이 증가한 건데 천만 원은 당기순이익이라 했으니까 천오백만 원은 뭐겠어 그러면? 출자금이 되겠죠? 음. 십사 번 영업이익, 자하, 영업이익 하면 판관비죠. 영업이익 하면 뭐? 판관비에 해당되는 겁니다. 기부금 영업외, 이자비용, 영업외, 광고선전비는 판관비 맞죠? 정답 삼 번. 십오 번 자산에 속하는 계정이 아닌 거. 구축물 자산, 개발비 자산이죠. 다음 임대보증금은 뭐야? 부채죠? 정답 몇 번? 삼 번. 좋습니다. 실기시험 여러분들 어, 지금 이십오 분이니까 네, 한 시 오십 분에 제가 실기 나머지 할게요. 여러분들 자, 좀 아까 이거 틀린 거 이거 세 개, 요거는 제가 건너뛸게요. 이거는 못 하시는 분 없으실 테니까 다음에 요것도 저 건너뛸게요. 여러분들 들어가서 다 찾으셨죠? 혹시 못 찾으신 분 같이 해드릴게요. 전기분 재무상태표 예금 수정, 감가상각 누계 수정하는 거, 외상매입금을 뭐 하는 거? 못 하신 분 얘기하세요. 괜찮은데?
넘어갑니다. 그럼. 자, 삼 번. 자, 얘는 계정 과목 및 어디 들어가서 얘는 좀 해봐야 되겠다.
적요는
그죠? 자, 계정 과목에서 얘가 몇 번이었어요?
백사십육 번.
백삼십육 번이, 백사십육 번 찍고 일, 사, 육 이렇게 들어가라고 그랬죠?
백사십육.
네, 그래서 어, 대체적이요 몇 번?
오 번.
자, 대체적 오 번에다 쓰면, 쓰면 되겠죠, 글씨를?
네.
음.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삼, 어, 이 번, 여기가 사 번 있는데 삼 번을 써야 돼. 그럼 이 번하고 사 번이 붙어 있어. 그럼 막 이거 지우고 막 쓰는 사람이 있어. 그러지 말고 밑에다 쓰면 돼. 이해갔어요?
네.
그러면 나중에 자동으로 분리돼요. 음. 다음. 어, 다음 문제가 거래처 등록이죠. 무슨 등록이라고 그랬죠? 거래처 등록, 자, 생략하겠습니다. 다음. 자, 요거는 같이 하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가 칠월 며칠이에요?
십오 일.
십오일. 차변이 어디에 돈이 들어왔어요? 지금. 지금 무슨 계좌에 들어왔어요?
통계액.
보통 예금에 들어왔죠? 그러니까 차변에 무슨 예금? 네. 보통 예금에 얼마?
오천.
오천. 어, 대변에 이거 무슨 차입금이야? 일 년이니까.
단기 차이.
부채 증가죠? 그런데 이거 거래처 들어가야 됩니다. 이해하시죠? 거래처 들어가셔야 됩니다. 대전 뭐?
중앙.
중앙신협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음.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적요는요?
어떤 거 적요는 안 해도 됩니다. 적요는 재무회계로 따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실전에서는 하셔야죠. 실전에서는. 근데 시험에서는 시간 낭비예요. 적용 안 하셔도 돼요. 단 일 급 할 때 타계정 대체를 해야 됩니다.
아, 타계정.
무슨 대체? 타계정 대체. 그건 나중에 일 급 할 때 설명하겠습니다. 자, 단기 차입금 요거 맞아, 어, 됐죠? 다음 이거 거, 이거 단기 차입금에 거래처 부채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이 번 문제. 날짜가 며칠이에요? 칠월 십육일.
십육 일.
내가 뭘 샀어요? 상품을 매입했으니까. 상품을, 어, 샀죠? 그런데 얼마 들어갔어요? 이거 얼마라고 해야 됩니까?
육백육십.
왜 육백육십만 원이죠?
어, 요거하고 요거 합쳐봐도 알겠네. 그죠? 음. 자, 그런데 상품을 샀으니 대금을 치러야죠.
네.
그런데 미리 줬던 내가 뭐가 있어?
선급금.
선급금 거래처 들어가야 됩니다. 저는 안 하지만 선급금 얼마?
육십육.
육십육만 원. 거래처 줘야 됩니다. 선급금. 대변, 어, 아이고 뭐야 이거. 대변인리. 자, 자, 나머지는 어디에서 줬어요?
당좌예금.
당좌예금에서 줬어요. 어. 자, 됐습니다. 다음 삼 번 문제. 자, 영업부 사원에 뭐라고 그랬죠? 출장 경비 중 신한카드로 지급한 영수증을 뭐 했어요? 받았어요. 뭐로 처리할 것?
여비교통.
네, 칠월 이십팔일. 차변. 여비
교통비.
교통. 자신 없는 사람은 이거 집에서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한번 이거 쳐보셔야 됩니다. 오천 원 맞나? 어. 자, 그리고 뭐로 받았어요?
미지급.
카드죠? 카드니까 대변이 미 뭐야?
미지급. 지급금.
지급금. 거래처 들어가야 됩니다. 무슨 회사?
신한카드.
신한카드, 카드회사 들어가야 됩니다. 부채 증가. 여비교통비는 비용 발생이 되겠죠? 다음 사 번 문제. 팔월 이십팔일. 어, 지금은 무슨 매, 뭐가 먼저 드러나? 상품을 판매하고 니까요. 저 같으면 먼저 대변에, 저 같으면 상품 뭐부터 해요?
매출.
매출 먼저 하겠어요. 수익 발생. 얼마였더라? 상품 매출 얼마예요?
이천오백만.
이천오백만 원?
오백만.
어. 자, 차변에 현금으로 얼마를 주고?
이천.
현금으로 이천. 나머지가 무슨 어음으로?
받으러. 받으러.
어, 물건 팔고 받으러 어음으로 받았죠? 거래처 들어가야 됩니다. 다음 구월 며칠 날?
이십일.
구월 이십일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게 낫다. 자, 구월 이십일 보겠습니다. 어, 사, 상, 외상으로 구월 삼일에 뭐? 판매했던 상품을 어, 견본과 다른 단위로 반품되었대요. 이런 걸 우리는 음, 차변에 매출 뭐야? 환입 및 뭐라고 그랬죠?
N
에누리라고 그랬죠? 얼마?
삼백.
삼백. 어, 사. 대변에 무슨 매출금 사라져?
외상매출.
거래처 들어가야 됩니다. 외상 매출금. 음. 다음 육 번 문제. 시월 며칠이에요? 시월
십오 일.
십오일. 외상매입금을 지급하기 위해서 어음을 배서양도했고 나머지는 뭐로?
현금.
어, 그러면 차변에 외상매입금이 사라지겠죠. 왜? 변제했으니까. 외상매입금 얼마였죠? 금액 변제 거래처 들어가야 됩니다. 전 안 했지만 어, 대변에 배서양도했으니까 무슨 어음 사라져? 받으러 얼마? 백?
이십.
백이십. 어, 대변에 나머지는 뭘로 줘야 돼요?
현금.
현금. 다음 칠 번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자, 이거 무슨 얘기냐? 미지급금이 있었어요. 그거를 갚을 때 천만 원은 당좌예금으로 해서 지급했고요. 나머지는 내가 면제를 받았대요. 이런 거를 우리는 채무 면제 이익이라고 합니다.
면제.
자, 입력해 볼게요. 차변에 무슨 지급금?
이십.
미지급금. 여러분 거래처 에프 투 눌러서 하셔야 됩니다. 네, 미지급금 천이백오십이었고 사. 당좌예금에서 얼마?
천.
네, 천. 나머지는 뭐예요?
채무 면제.
채무 면제 이익. 다 받았나? 이백육십? 어, 이백오십인가요? 내가 근데 천이백육십이라고 적었지? 예? 아이고, 미쳤나봐요. 자, 그러면 얘가 이백 얼마예요?
오십.
네, 백이죠. 아하, 팔 번은 재미난 문제인데요. 이거는 뭐 차량을 사면서 들어간 비용이니까
운반비.
네, 차변에 차량 뭐로?
차량 운반 운반
운반구. 네, 다 합치면 되죠? 네. 이육 삼칠 뭐? 팔공. 대변에 뭐로 빠져나왔죠?
현금
현금으로. 음. 다음 문제 오 번은 쉽습니다. 외상매출금을 회수하고 처리한 게 알고 봤더니 뭘 받은 거로 밝혀졌어?
계약
계약금. 자, 그래서 이게 날짜가 며칠이야?
구월 십오 일
구월 십오일 맞나요? 어. 외상매출금이 아니라 뭘 받은 거로?
선수
그래서 여기가 무슨 금으로? 선수, 선수금으로 바뀌면 되겠죠? 다음 십이월 어, 십팔일은 에이포 용지를 다 뭐로 처리했는데?
비품
비품으로 처리했는데 어디 갔어? 소모품은 뭐로 처리하래요 지금? 비용 뭐야?
에이포지를 소모품으로 처리.
비용으로 처리할까? 에이포 용지는 뭐로 처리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소모품.
소모품.
자, 소모품의 비용이죠? 자, 보겠습니다. 날짜가 구월 십오일 아닌데?
십이월 십팔 일.
십이월 십팔일이죠? 날짜고 어쩐지 십이월 십팔일. 음. 자, 그래서 여기에 잘 보세요. 그냥 해도 되는데 밑에다가 자, 여기다 찍고 밑에다 찍고요. 여기 전표 뭐가 있어요? 삽입이 있어요.
음.
물론 뭐 밑에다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 쉬워요. 그래서 차변에다가 무슨 비?
소모품비.
예, 예, 소모, 소모만 쳐야 쉬워요. 소모품비 이렇게. 어. 얘는 십만 원. 얘를 백십이 아니라 얼마로?
백만 원.
어. 네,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자, 이제 문제예요, 여러분들. 아, 이건 볼 것도 없네요. 임대료를 내년도 걸 미리 받았는데요. 이걸 우리는 무슨 수익이라고 하죠?
이
잠깐만. 임, 아니, 임대료를 유월 삼십일인데 종료일에 받기로 했다고? 그러면 칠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받았다는 얘기예요? 못 받았다는 얘기예요?
못 받았다.
그러니까 미수수익이 맞을 것 같은데요? 그죠? 차변에 뭐? 미수수익. 대변에 임대료라는 수익이 얼마? 육 개월이니까. 육백만 원을 육 개월로 나누면 백만 원씩이잖아요. 그죠? 지금 칠월 뭐야? 일 년분이 육백이잖아. 아, 오십만 원이구나.
삼백, 삼백, 삼백.
그러면 오, 육, 삼십, 삼백만 원이겠다. 차변이 미수수익 얼마? 삼백.
삼백만.
대변이 임대료 수익이 얼마? 삼백. 이 번. 이 번은 쉬워요. 이만 오천 원짜리가 얼마가 됐어?
삼만 원.
어, 오천 원씩 백 주니까 얼마야?
오십만 원.
아하, 그러면 차변에 단기매매증권 자산 얼마 증가?
오십.
대변의 평가이익은 오십.
오십.
다음 삼 번 한번 보죠. 화재보험료 차기분입니다. 내년도 거 일 년분 십이만 원이니까 지금 구 개월치가 미리 보험료가 내진 거죠? 그죠? 시월 달부터니까 시월, 십일월, 십이월 올해 거지만 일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내가 미리 낸 거잖아.
네.
그러니까 선급 비용이 얼마?
구만 원.
구만 원. 대변에 보험료 비용 소멸 구만 원.
보험료 구만 원.
다음 사 번은 어디 들어가라고 그랬죠? 자, 여러분 사 번은 제가 직접 들어가겠어요.
결산자료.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서 일월부터 몇 월하라고 그랬어요? 십이월 해서 여기서 대손 뭐 눌러서? 삼각 눌러서 외상매출금하고 뭐라고 그랬죠? 받으러음 두 개를 적습니다. 이 금액을. 물론 모르겠으면 무슨 반영 눌러도 돼.
결산반.
자, 이 두 개 눌렀죠? 두 개 누른 다음에 음. 자, 뭐뭐뭐였죠? 외상
매출.
환갈비 어디 갔어 이거? 어. 아, 있다. 외상 매출금 여기. 여기다가 금액 어쩌고저쩌고 쓰고 또 받으럼에도 숫자 어쩌고저쩌고 쓰고, 그죠? 그 다음에 무슨 추가라고 그랬죠?
전표추.
전표 추가.
자, 문제 어, 칠 번에 일 번. 일, 어, 여기서 포인트는요, 가장 뭐예요? 적은이죠? 이렇게 가장 따 나오면 내가 어디 들어가라고 그랬어?
총총 총정
다 찾으셨죠? 못 찾으신 분 같이 찾을게요. 괜찮아. 찾았어요? 나 말 안 하면 모름. 자, 두 번째. 여러분, 장부가액 물으면 내가 둘 중에 하나 들어가라고 그랬지. 재무상태표 아니면 합계잔액 시산표.
시선
어, 그냥 한번 해볼까요? 그냥, 에, 재무, 그냥 재무상태표로 할까요? 어, 여기 있다. 몇 월달이라고 그랬죠? 삼월달? 네. 네, 비품의 장부가액은 얼마입니까?
삼천사백.
요거죠. 왜냐면 여기서 이거 빼야죠.
네.
삼천사백이 정답입니다. 삼 번은 뭐 볼 것도 없네요. 무슨 처가 나왔기 때문에.
거래처.
거래처가 나왔기 때문에 무슨 원장?
거래처.
거래처 원장 들어가서 찾으시면 되겠어요. 자, 이거는 어디 들어간다고 했죠? 거래처 원장입니다. 음.